지금 푸틴이 평화협상에 섣불리 응하지 못하는 이유도 정권 배후에 이런 극우 민족주의 집단이 버티고 있다는 것과 또 차후에 전쟁의 패배라는 말이 나오기 시작하면 동시에 푸틴에게는 불리해지는 거죠. 그래서 마음대로 못한다. 그런 분석도 있습니다. 러시아 국민도 반푸틴 반독재 항거에서 거리로 뛰쳐나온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죠. 안녕하십니까. 최근 우크라이나 전쟁과 관련해서 러시아 국민들의 생각은 지금 어떤지 상당히 궁금합니다. 이 국민들이 전쟁을 찬성하는지 반대하는지, 또 이 러시아 국민들의 어떤 그 정치적인 움직임은 없는지 상당히 궁금한데요. 이번 방송은 이런 내용을 주제로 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 자료를 통해서 본다면요, 우선 전쟁에 대한 여론은 어떠냐. 이 한마디로 러시아 국민들은 전쟁을 지지하면서도 피로감이 공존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더 모스코우 타임스에 의거하면 러시아 국민 전쟁 지지율, 이것을 발표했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초에 기준으로 해서 보면요, 약 오십이 퍼센트의 러시아인들은 우크라이나 침공을 지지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사십팔 퍼센트는 반대하거나 회의적인 입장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오십이 퍼센트의 국민이 전쟁을 지지한다는데 이게 사실일까 좀 의심이 가고요. 놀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뭐 푸틴의 지지율도 팔십 퍼센트가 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여기서 여러분께서 이런 통계 수치를 믿고 안 믿고는 여러분들의 의사에 맡깁니다. 공식적으로 공개되었기 때문에 이런 수치를 이용할 뿐이지 러시아의 통계에 조작이 있다는 것쯤은 여러분도 이해하시리라 믿습니다. 그렇다 치고요. 우크라이나 평화협정에 대해서는 그럼 어떤가? 동시에 약 오십구 퍼센트의 러시아인이 즉각적인 평화협상의 시작을 원하고 있다, 이렇게 반응을 했습니다. 이것은 전쟁 초기보다 점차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전쟁이 장기화되면서 이 피로감이 예, 점점 높아가고 있는데요. 이 경제적 어려움, 인명피해, 이런 우려가 커지고 있기 때문이죠. 당연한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경제적 영향으로는 더 모스코 타임스, 예, 이 매체는 러시아 모스크바에서 발행하는데 이 러시아 사람들은 잘 안 본다고 그럽니다. 러시아 모스크바 내에 있는 외국인들이 주로 보는 그런 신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비판적인 면에 있어서 조금 자유스럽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조사에 따르면 러시아인의 오십사 퍼센트가 전쟁으로 인해 일상이 악화되었다, 이렇게 응답했습니다. 삼십육 퍼센트는 재정 상황이 나빠졌다, 이렇게 밝혔고요. 그러면서 국방비보다 사회 지출을 우선시해야 한다. 국방비가 너무 많다는 거죠. 이런 의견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사회 지출을 우선시해야 한다라는 반응이 상당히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푸틴은 이런 사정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겠죠. 하지만 이들이 불만을 밖으로 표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물론 푸틴의 강압적인 통제 수단을 쓰고 있기 때문이라 하겠습니다. 특히 러시아에서는 청년층을 향한 전쟁 선전의 프로파간다 집중하고 있는데요. 이 가디언에 따르면 소위 청년 문학이라고 불리는 제트 문학이라고 하는 것이 러시아에 있다고 합니다. 이것을 이제 확산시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국가주의적 판타지 소설이 주가 되는데 이것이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내용은 전쟁을 미화하고 군복무를 장려하는 내용을 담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이런 문화적 요소는 젊은 세대의 전쟁에 대한 인식을 형성하는 데 영향을 주고 있죠. 군복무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 이런 것을 갖게 한다는 것입니다. 러시아에서는 국민들이 어떤 정보를 접하느냐, 그 접하는 정보 출처와 선택에 따라서 상당히 그 분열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무슨 매체를 접하느냐에 따라서 여론의 분열 현상을 나타내고 있다고 합니다. 이를테면 국영티비, 뭐 알티비를 주로 보는 사람은 전쟁을 지지하는 경향이 강하다. 그런 반면에 유튜브나 인터넷 등 대안 매체를 이용하는 이들은 평화협상을 지지하거나 전쟁에 비판적인 시각을 보이고 있다는 얘기죠. 특히나 세대 간 인식의 차이가 심하다는 그런 분석이 나오는데요. 고령층은 전쟁을 지지하는 비율이 높다고 합니다. 그건 왜 그럴까요? 노년층은 과거 소련시대의 망상을 버리지 못하고 살아가는 그런 계층이죠. 또 젊은 층은 전쟁에 회의적이거나 반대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에 의하면 Z 커뮤니티 집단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Z 커뮤니티. 예, 이것이 이제 우파 이 커뮤니티겠죠. 예, 여기 속한 국민은 전쟁을 강력히 지지하는 극우주의, 민족주의의 영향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이들은 또 그들의 모임이죠. 이들은 전쟁의 완전한 승리를 요구하고 있죠. 평화협상에 반대하고 있습니다. 이런 극우 집단은 전쟁이 중단될 경우에 가만히 있지 않겠죠. 푸틴 정권에 대한 비판과 정권의 도전을 강화할 가능성이 농후하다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푸틴 정권을 지지하고 있지만은 이들에 의해서 푸틴 정권의 기반이 위태롭게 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푸틴도 이런 걸 잘 내다보고 있습니다. 한번 혼난 적도 있죠. 러시아 용병 집단 바그너 그룹의 수장 예브게니 프리고진이 러시아 정규군과 갈등을 빚다가 쿠데타를 일으켜서 모스크바로 진격했죠. 이백 킬로미터까지 진격한 일이 있었는데 당시에 푸틴은 간담이 서늘했었을 겁니다. 근데 의문의 비행기 사고로 어, 숨졌죠. 지금 푸틴이 평화협상에 섣불리 응하지 못하는 이유도 정권 배후에 이런 극우 민족주의 집단이 버티고 있다는 것과 또 차후에 전쟁의 패배라는 말이 나오기 시작하면 동시에 푸틴에게는 불리해지는 거죠. 그래서 마음대로 못한다. 그런 분석도 있습니다. 러시아 국민도 반푸틴 반독재 항거에서 거리로 뛰쳐나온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죠. 이천십칠 년에서 이십일 년 사이에 모스크바와 페테르부르크에서 수만 명이 거리로 나서서 야권 지도자 알렉세이 나발니를 석방하라, 알렉세이 석방을 외친 적이 있었습니다. 알렉세이 나발니도 결국은 형무소에서 사망했죠. 현재 러시아 내부에서는 이런 대규모 반전 시위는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저항의 불씨가 완전히 꺼진 것이냐? 그렇진 않죠. 뭐 디지털을 통해서 해외에서 그리고 개인 단위로 지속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작은 움직임에서 불씨가 살아나기 시작하면 금방 커질 수도 있는 그런 예측할 수 없는 그런 불씨를 안고 있다 볼 수 있습니다. 러시아 내부 정치 상황이 어떠냐, 전쟁의 향방, 그리고 푸틴 체제의 안정성, 이런 것이 유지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서 상황은 바뀌게 되겠죠.